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십이월 이십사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깨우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음성 들려지게 하시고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시간 인도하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입니다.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는 영원히 기억되리라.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우리 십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이 편은 어 이제 이 어 하나님 앞에 어 의롭게 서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던 정직한 자들이 받는 그의 후손과 그들이 받게 되는 그 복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정직한 자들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들은 어 뭐 흔들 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옳고 어떤 어 옳은 일을 행하는, 하나님 앞에서 무조건 옳은 일만 행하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들은 실수도 합니다. 저처럼 여러분처럼 저와 여러분처럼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나 그들의 중심을 항상 하나님의 말씀 위에 두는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넘어지고 쓰러져도 하나님을 예배했고 어떤 감정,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그들은 하나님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 그런 자들이 바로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어떠한 복을 받게 되는가? 오늘 시편 백십이 편 이 절에 보니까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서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라. 어, 그런 후손들에게 어떤 복이 있느냐? 첫 번째 이 절 초반부에 보니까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강성하다. 그들은 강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바로 강성해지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든 가정이든 어느 곳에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기 때문에 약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아, 나 넘어졌어, 실패했어, 나 시험 들었어, 나는 연약해, 주의 인도하심이 필요해. 어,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분명히 그런 은혜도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되는 것 맞습니다. 근데 자꾸 우리 자신을 그런 패배주의 쪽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러한 영적 상태는 좋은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되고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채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런 상태는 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나의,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되어져 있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항상 최선을 선택해야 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허락하신 환경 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방향성에 대한 최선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말지는, 이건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아닙니다. 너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래 말아. 나의 상황이 안 되니까 그만해, 여기까지만 해. 이런 것은 어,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주신 여건과 환경 안에서 하나님의 방향성에 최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포기하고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방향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손들은 여기서 말한 것처럼 강한 그리스도인. 어떻게 강하게 되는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쪽을 어, 걸어감으로써 훨씬 더 강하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후손은 땅에서 강한 자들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려놓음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으로 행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이 바로 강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다. 어떤 복이 오는가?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그들의 최선 앞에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자들에게, 그런 자들에게 부와 재물의 영광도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와 재물의 복을 받으면서 그 부와 재물을 어떻게 쓰는가? 여러분, 이들은 꾸어주는 것을 어, 꾸어주는, 꾸어주면서도 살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오 절 보십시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 자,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흘려보낼 줄 아는 자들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어떤 물질을 꾸어주거나 어떤 물질을 줄 때는 받을 생각을 하면서 주면 안 됩니다. 그냥 주는 것입니다. 못 받을 수도 있다.
사람, 돈 잃고 사람 잃는다 그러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물질을 줄 때는 분명히 기한, 갚을 수 있는 기한도 주고 어, 어, 어떤 상황도 다 제시해 주지만 그 돈, 나갔던 돈 나에게 안 돌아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그 상대에게 꾸어줄 수 있는 은혜가 넘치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보십시오. 삼 절 후반부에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세우는 그의 공의, 그의 정의, 이것이 영구히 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계속해서 영원히, 영구히, 든든히, 두려움 없이 이런 말들이 반복되어집니다. 왜 그런 말씀이 반복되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때문에 어떤 상황도 두렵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의 정의와 공의가 영구히 설 거라는 것도 알고 있는 자들이에요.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지닌 그런 성품은 어떠한 성품인가? 사 절 보십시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난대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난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둔 자들은 어떤 어두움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나타내는, 생명의 빛을 나타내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그들에게는 자비가 많고 은혜가 있고 긍휼이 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속성들이 다 누구 속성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에요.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중심에 둔 자들의 성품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로 사랑을 받고 예수로 구원을 받고 예수를 통해서 은혜를 받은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께서 흑암 중에 비추는 빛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오, 아까 오 절 보십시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는 자, 하나님의 주신 것을 베풀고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또 흘려보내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의로 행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지속 반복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꾸어줄 수 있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와 재물이 가득해서 꾸어줄 수 있는 은혜도 넘쳐나는 자들이죠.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사 절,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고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아주 아주 은혜로운 말씀이죠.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 영원히 기억될 자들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지닌 성품, 예수님의 성품과도 닮아있다 그랬잖아요. 그 성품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성품입니다. 영원히 기억되는 성품인 거예요. 그 사람은 세상, 세상에 있는 어떤 풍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았어. 그 사람은 세상에 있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최선을 선택했던 자들이야. 그들은 흔들림 없이 말씀을 중심으로 생활했던 자들이야. 바로 이러한 자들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영구히 선, 영원히 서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어느 곳으로 갈지를 명확하게 세우고 정하니까 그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세워졌고 말씀을 그의 말씀이 그의 삶의 중심으로 세웠더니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상황, 환경을 보고도 더 이상 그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세상에서 무너져가는 소리를 들어도 그것은 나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오직 한 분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 이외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두려워하거나 겁먹지 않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항상 나아가서 주님 앞에 묻는 거예요. 하나님, 상황이 이렇습니다. 환경이 이렇습니다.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과의 대화가 지속되어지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팔 절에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게 될 것이다. 마침내. 그들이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악인들이 잘 되고 죄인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배 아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참된 승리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대적자, 대적자들은 벌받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승리가 예정되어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자들의 행패와 행실을 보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그래서 그들이 갖고 있는 재물, 그들이 갖고 있는 물질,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을 다 흐트러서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정의로운, 하나님은 어, 정직한 자들을 지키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앞에 그 어떤 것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대로 가면서도 승승장구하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잠시 하나님이 허락한 것이지 영원히 가지는 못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가는 것은 어떤 것이냐? 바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쪽으로부터 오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악인의 결말은 이와 같습니다. 십 절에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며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이 사라지리로다. 여러분, 이 시편 백십이 편은 마치 시편 일 편의 내용과 어, 비슷합니다. 사뭇 닮아있는 책과 같아요. 시편 일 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어, 복 있는 사람과 어, 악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것이 대조되어지면서 복 있는 사람들이 가지 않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일 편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돼요. 근데 오늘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일 편 이 절에서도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들은 어, 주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묵, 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고 했는데, 오늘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도 여호와의 계명과 그 경외하고 그, 그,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들은 바로 오늘 읽었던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후손들까지도 강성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부와 재물의 복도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의 어려움과 고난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들에게 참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승리가 여러분 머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오실 것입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이 느낄 수 있는, 아니 느낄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지금도 우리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왜 기적을 바랄까요? 왜 어려움 속에서 잘됨 이런 것을 간구하고 있을까요? 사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사소한 곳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그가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나의 삶을 책임지고 계심으로, 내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있다면 그 말씀 중심 가운데 영구히 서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마무리하면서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붙드는 자는 강성해진다. 말씀을 붙드는 자는 복과 재물이 그에게 함께 온다. 이러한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는 거룩한 하루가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구한다는 것은 지금 나에게 위급 상황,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주의 말씀을 떠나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을 보시고 주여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게 하시고, 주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전파될 수 있도록 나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케 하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